안녕하세요. 김정인입니다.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. 네, 어, 많은 분들이 얘기를 들으셔서 알고 계시겠지만, 네, 구월에 악성뇌종양 진단을 받았어요. 어, 오 년 전에 유방암 치료를 하고 완치가 얼마 안 남았는데 다시 요번에 병원에 가보니까 어, 악성뇌종양이라고 하더라고요. 어, 유방암 뇌전이. 어, 그래서 이제 요거는 뭐 병명으로는 뇌암이래요. 어, 그런데 좀 진행이 많이 되어서 여러, 여러 수술도 못하고, 어, 그냥 치료, 치료, 어, 통증 치료, 통증 완화 치료 뭐 이런 거를 한다고 하네요. 그래서 이제 머리는 어, 요, 요 소뇌 부분 요쪽에 굉장히 많이 있대요. 한두 개면은 수술을 하는데 그렇지도 않다고. 그래서 어, 방사선 치료를 받았어요. 머리에 많은 양의 방사선을 피폭을 해가지고 머리도 다 빠지고 머릿속이 전부 다 부스럼, 귓속, 뭐 이마 전부 다 부스럼이고요. 입안도 헐고 그래서 잘 먹지도 못하고 그랬어요. 어, 처음에 알게 된 건, 어, 뭐 작년부터 이상했어요. 뇌가. 그런데 병원에서 이제 찍어봐달래도 안 찍어주더라고요. 그러더니 구월에 어, 갑자기 이제 한 몇 달 전부터 자고 깨면 머리가 아팠어요. 그래서 찾아보니까 수면 무호흡증 뭐 이거라고 나와서, 아, 내가 살이 쪄서 그런가 보다, 살을 빼야 되겠다 생각만 하고 있었거든요. 근데 그게 아니라 이 악성 뇌종양, 뇌, 뇌암의 증세가 그렇다는군요. 자다가 깨면 머리가 이제 그 암 부분이 붓나 봐요. 그래서 머리가 아픈 거래요. 그리고 이제 활동하다 보면은 또 아픈 게 가라앉고 그랬었거든요. 그렇대요. 그러고 이제 토해요. 갑자기 뭐 자다 말고도 벌떡 일어나서 토하러 가고 이러거든요. 그래서 이제 병원에, 동네에 좀 준종합병원에 가가지고 상계백병원에 갔어요. 그래서 머리가 아프고 토해서 왔다고 하니까 응급실로 가라 그래서 말도 안 되게 응급실이냐고 몇 번 버티다가 응급실로 갔더니 응급실에서 검사를 하더니 뇌암이라고. 그래서 이제 다니던 병원으로 다시 그 자료를 들고 갔더니 다니던 병원에서 뇌암이 맞다고 그러더라고요. 지난 유월에 할 때까지도, 정기검진 할 때까지도 잘하고 있다고, 완치가 얼마 안 남았다고 그랬었거든요. 그런데 머릿속에서 암이 자라고 있던 걸 모르고 있었던 거예요. 그러고 이제 방사선 치료를 머리에 다 쏘이고 받고 열 번을 했거든요. 그러고, 어, 그러느라고 이제 몸이 많이 힘들어서 바-, 방사능 피폭을 하니까, 어, 편하진 않잖아요. 그래서 뭐 입안 덜고 머리도 다 빠지고 머릿속에 귓속, 뭐 이마 이런 데 전부 다 부스럼이고 뭐 잘 먹지도 못하고 이제 그러고 있어요.
네, 그런데 또 머릿속에 그만한 암이 있다는 건 몸에도 있다는 거래요. 근데 자기네가 발견을 못한 거라고 다시 한번 정확하게 보자고 해서 좀 정밀하게 보는 방법으로 봤어요. 그랬더니 음, 역시 몸에도 림프절에 뭐 위나 대동맥 이쪽 림프절에 전이가 되어 있었어요. 그래서 또 그거는 그거대로 또 항암 치료를 시작을 했습니다. 그래서 방사선, 방사선 치료 끝나고 얼마 안 있어서 또 항암 주사를 맞고 이러다 보니까 몸이 이제 감당이 안 되는 거죠. 항암 주사가 알죠? 암만 죽이는 게 아니라 일반 세포도 같이 죽이기 때문에 많이 힘들어요. 입안이 헐어서 매운 것도 못 먹고 뜨거운 것도 못 먹고, 아, 뭐 먹질 자체를 못해요. 밥은 먹지도 못하고 어떻게 간신히 담백한 국수 종류만 뭐 반 그릇 정도 먹을 수 있었어요. 하루에 반 그릇. <laughs> 뭐래도 먹어보려고 이것저것 이것저것 많이 시도를 하는데 한 입 먹으면 못 먹겠고 뭐 아무리 맛있는 음식도 맛이 없고 뭐 이렇더라고요. 아직은 지금까지는 그러고 있습니다. 이제 뭐 이번 주 지나면 이제 항암한 지 이제 열흘이 됐으니까 이번 주 지나면 한 열흘은 반짝할래나 모르겠어요. 제가 이거를 찍는 이유는 어 이제 저 같은 뇌종양 환자, 악성 뇌종양 환자들 많이 위험하잖아요. 그런데 어 제가 어떻게 극복을 하는지, 극복을 하고 하면은 극복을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테고, 그 다음에 뭐 이상한 상황 있잖아요. 의사도 잘 모르는, 어 예를 들어서 저는 밀가루를 먹으면 화장실을 가요. 밀가루를 뭐 하루에 짜장면이라던가 어, 잔치국수라던가 이런 거 반 그릇 정도 먹잖아요. 그러면 그 다음날 새벽에 화장실을 가요. 그런데 밥을 먹잖아요. 밥을 먹으면 화장실을 갈득갈득갈득 며칠씩 안 가요. 그, 그 이유는 이제 병원 가서 물어보긴 하겠지만, 뭐 그런 이, 내가 이제 암투병을 하면서 변-, 생긴 변화, 그런 건 왜 그럴까, 뭐 이런 걸 좀 기록을 해서 저도 보고 또 저 같은 상황에 닥친 분들, 현재 닥치고 계신 분들, 앞으로 또 저 같은 상황 닥치는 분들이 참고를 하시라고 그래서 이 영상을 찍는 거거든요. 음, 자주 찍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. 근데 하여간에 좀 무슨 변화가 있거나 아니면 내가 어, 이렇게 이렇게 했더니 좋더라 뭐 이런 얘기 있잖아요. 그런 거 있으면은 계속 찍어서 올려서 같이 극복할 수 있는 그런 영상을 만들려고 해요. 어, 지금 이렇게 영상을 찍으면서 봐도요, 지금은 어깨가 똑같아요. 이렇게 같잖아요. 근데 어, 암 진단 받기 전에는 아무리 이렇게 똑바로 앉아도 어깨가 이렇게 기울더라고요. 이렇게.
그래서 왜 이렇게 어깨가 기울지 그랬는데 그것도 의사는 얘기를 안 했지만 암 때문이겠죠? 이 방사능 치료를 하고 암 세포를 좀 줄여놓으니까 이렇게 똑바르잖아요, 어깨가. 뭐 이런, 이런 거, 이런 거로 자가진단이 어느 정도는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렇게 제가 좀 여러분께 도움이 될 만한 그런 내용을 올리려고 합니다. 예, 그리고 어, 항암 이제 암 환자가 되잖아요. 그러면 중증 환자 등록을 해서 병, 병원비 오 퍼센트를 내요. 근데 어, 천만 원이면 오십만 원이죠. 오십만 원만 내면 돼요. 그런, 음, 그런데 제가 이, 이 지금 항암 치료하는 그 약은 또 그런 적용을 못 받더라고요. 그래갖고 그 이제 결제를 하라 해서 결제를 하는데 몇십만 원인지 알았더니 백오십만 원이 다 되는 거예요. 백, 백십오만 원인가 뭐 이런 거예요. 그래갖고 깜짝 놀랐어요. 그 삼 주에 한 번씩 또 그만한 비용도 내야 돼요. 그러니까 돈이 없으면 살 수도 <laughs> 없는 거고 <laughs> 여러 가지로 문제가 많은데 하여간에 뭐 제가 어떻게 극복하는지 여러분께 보여드리려고 이 영상을 찍습니다. 자, 세상에 많은 암 환자 여러분, 중증 환자 여러분 힘내세요.